자, 안녕하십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 제자님들. 자, 일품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구 페이지 할 거죠? 네, 삼십구 페이지 이제 문제 풀 거죠. 삼십구 페이지 어, 칠 번 풀 거죠. 칠 번. 삼십구 페이지 자, 칠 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읽어보니까 이제 이 차 방정식이 주어졌네요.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사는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고, 여기 근을 이제 알파 베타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루트 알파 플러스 루트 베타를 구하라고 했네요. 음. 그런데 이제 어, 루트 알파, 알파 더하기 루트 베타를 구하라고 했을 때 문제를 많이 푼 학생들은 이제 루트 알파 플러스 루트 베타를 이제, 아, 죄송해요. 왜 이러죠? <laughs> 루트 베타를 일단 제곱을 할까요? 제곱. 그러면 왜 제곱을 할까? 물론 여기 제가 이제 적으면 이제 왜 제곱을 하는지 여러분들이 바로 이제 눈치를 채실 텐데, 어, 적지 않아도 바로 이제 눈치채실 수 있을까요? 어, 그쵸, 그쵸. 왜 그러냐면 이걸 이제 전개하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어, 이 루트 알파 루트 베타 이렇게 될 텐데, 어, 합하고 이제 곱의 형태가 나오죠. 그러니까 제곱을 해주는 거예요. 루트가 있어서 그냥 무작정 제곱해준다. 그것도 뭐 대부분 문제 푸는데, 어, 대부분 되기, 대부분 되는데, 그래도 명백하게 이제 왜 제곱을 해주는지 알아주면 수학적으로 조금 더 발전을 하겠죠. 어, 그런데 일단 여기 이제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제 육이라는 거, 알파 베타가 이제 사라는 거는 이제 당연히 문제를 풀면서 적고 들어가는 거죠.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제 당연히 편하게 이제 쓸 수 있어야 되는 거니까. 그런데 여기서 음, 출제자가 어, 요, 단서는 주지 않았는데 요거 이 식에서 이제 한 가지 힌트를 더 가져와야겠어요. 어, 아, 그 전에 일단 음, 알파 베타는 이제 실수네요. 알파 베타는 실수라는 거. 어, 어, 왜냐면 이제 사분의 d가 영보다 크죠. 사분의 d가 지금 영보다 크죠. 오케이. 왜냐하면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크죠. 어, b prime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구 에이씨가 사니까 이렇게 해서 영보다 크니까 이제 서로 다른 이제 두 실근을 갖겠네요. 요 정도 이제 하나 어, 힌트를 알아야 될 거고. 아, 왜 그러냐면, 자, 이거 잠깐 가릴게요. 두 근의 합이 육이라고 해서 알파 베타가 꼭 실수인 게 아닙니다. 뭐 하나의 근이 뭐 이 플러스 삼 아이, 뭐 다른 근이 뭐, 뭐, 네네, 그렇죠.
뭐 얘가 만약에 뭐 알파가 뭐 이 플러스 뭐 사 아이, 다른 그림 뭐 아니 이런 식으로 얘기 들지 말게요. 알파가 예를 들어서 뭐 삼 플러스 삼 아이, 베타가 만약 삼 마이너스 삼 아이면 뭐 두 근의 합이 육이죠. 그래서 물론 요것 때문에 이제 뭐 실수인 걸 또 예측할 수도 있지만 일단 가려볼게요. 그러니까 요것만 보고 그냥 무작정 실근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런 것들 이제 수학적으로 조금 이제 검증을 해주고 들어가세요. 그리고 이제 실수란 말을, 쓰, 말을 했기 때문에 알파 베타의 이제 부호를 얘기할 수 있죠. 알파 베타의 이제 부호를 얘기할 수 있죠. 양수, 음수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제 알파 베타가 부호가 같죠. 부호가 같은데, 알파 베타가 부호가 같은데, 같은 부호죠. 그런데 이제 음수 음수는 안 되죠. 왜냐하면 합이 육이니까. 어, 그러니까 알파도 양수, 베타도 양수. 그런 이제 추가적인 이제 정보를 여러분들이 적어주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게 수학이고. 자, 그러면 어, 당연하게 이제 알파 플러스 베타고 이것 뭐 통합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죠. 아니, 알파가 이제 하고 이제 뭐 우리 이제 뭐냐 어, 베타가 음수면 어, 통합할 때 이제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되니까 이제 그걸 이제 수학적으로 오류 없게 확인하고 있는 겁니다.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뭐라고 주어져 있죠? 육이죠. 육. 육이라고 주어져 있고, 알파 베타가 사니까 이를 또 사가 될 거니까 십이 되겠네요. 제곱해서 십다는 이제 루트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인데 알파도 양수고 베타도 양수니까 얘 자체가 양수죠. 양수 더하기 양수니까. 그러니까 답은 루트 십 되겠네요. 어, 저기 루트 십. 플러스 적어줄 필요 없는 자꾸 적어지네. 자, 오 번 되겠습니다. 오 번. 자, 크게 뭐 어려운 문제 아니었고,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제 쓸 수 있느냐, 그리고 이제 루트 알파 플러스 루트 베타를 구하기 위해서 루트 알파 플러스 루트 베타를 제곱할 수 있는 기본적인 지식이 있느냐, 그 정도 물어보는 것 같고, 굳이 얘기하면 하나 더 얘기하면 알파 베타의 이제 부호와 같음을 이제 예상해야 되고, 그 부호가 같으면 양수이고 또 알파 베타는 실근이다. 뭐 그 정도 얘기할 수 있으면 이제 아, 아름다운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볼게요. 음. 음. 이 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는데 공팔 번, 공팔 번, 공팔 번. 자, 방정식 테마니까 역시 계속 이제 어, 부활하는 내용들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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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이 차 x제곱 마이너스 엠엑스라고 주어져 있네. x제곱 마이너스 엠엑스라고 주어져 있고 이제 플러스 이제 삼 엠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고 주어졌네요. 양현이 지금 어, 두 근의 차가 이라요. 뭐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어, 이란 얘기죠. 두 근의 차가 이다.
양수 m의 값을 구하라. 양수 m의 값을. 요거 좀 설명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왜 많이, 아, 답은, 답을 구하기 너무나 쉬운데, 어, 답을 구하기는 아주 쉬운데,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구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음, 근을 설정해서 풀, 근을 이제 설정해서 풀, 풀 수도 있어야 될 거고, 뭐 이제 바로 이제 두 근의 차 공식, 뭐 두 근의 차 공식으로도 풀 수 있어야 될 것 같고, 어, 절대값 a분의 어, 루트 이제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어, 절대값 a분의 이제 루트 b 형태로도 풀 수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뭐, 뭐 두 번째고 세 번째 같은 내용인데, 음, 음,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구할 때 이제 y가 이제 양수니까 어, y를 이용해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 y를 이용해서도 구할 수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런 다음에 이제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수, 뭐 k라고 나왔다고 치면, k라고 나왔다 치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어, k 이런 형태가 될 건데, 어, 우리가 구할 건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니까 양수를 선택하는 뭐 그런 어떤 구조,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게 세 가지 방법으로 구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근을 설정해서 구하는 학생, 근을 설정해서 구하는 학생, 그리고 어, 곱셈 공식의 변형을 통해서 구할 수 있어야 되고, 두 근의 차 공식으로 또 구할 수 있어야 되고, 여기 세 가지를 편하게 다 쓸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편하게 세 개 다. 근데 뭐 요거하고 요거는 같은 내용이죠. 왜 야이를, 이 공식을 증명하는 과정이 야이에서 도출됐으니까 어, 두 번째, 세 번째는 같은 내용입니다. 이거 앞에서 개념 강의에서 설명을 했죠. 삼십구 페이지 이제 개념 강의 설명, 설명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뭐 어떻게 풀어도 상관은 없는데, 지금 실전이 아닌 연습을 할 때는 세 가지 방법으로 이건 다 풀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이제 어떤 선생님이 여러분들 설명해도 여러분들 다 알아, 알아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제 두 근의 차가 이라고 하니까 하나의 근을 알파로 놓으면 다른 근은 이제 알파 플러스 이 이렇게 넣을 수 있겠죠. 이렇게 풀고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자 이거죠. 그럼 두 근의 합은 이제 두 근의 합은 이 알파 플러스 이죠. 그냥 근을 설정한 다음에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 쓴다, 쓰겠다 이거예요. 근과 계수의 관계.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될 거예요? m 되겠네요. m. m 되겠네요. 이렇게. 두 근의 곱 알파 알파 플러스 이는 이제 삼 엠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이걸 이제 풀면 되겠죠. m의 값을 구하라고 했네요. 그러면 이제 어, 바로 m을 구하려면 이제 알파의 뭐를 이렇게 집어넣어줘야 되는데 식이 좀 복잡해질 것 같지 않나요? 무슨 얘기냐면 이 알파는 이제 m 마이너스 이에서 알파는 이제 이분의 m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하게 돼서 집어넣어도 되거든요. 어, 이렇게 이항한 다음에 알파 자리. 그리고 선생님 이런 형태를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 이제 어, 분수 형태의 형태를 별로 안 좋아해서 이걸 이렇게 하진 않겠고, 음, 그냥 m 자리에 이 알파 플러스 일을 집어넣을게요. 알파, 알파 플러스 이렇게 될 거고, m 자리에 이제 이 알파 플러스 일을 집어넣을게요. 이렇게 대입을 합시다. 이렇게. 그래서 할게요. 이게 우리가 뭐 심플하니까. 그러면 이제 알파의 제곱 플러스 이 알파가 될 거고, 그리고 이제 전개하면 육 알파 음, 플러스 오 이렇게 되겠네요. 육 빼기 일이니까. 이로 이로 이사 버릴까요? 뭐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마이너스 오는 영 되나요? 이렇게. 뭐 알파 알파 되나요? 일, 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나요? 오케이. 뭐 알파는 마이너스 일이네. 알파는 마이너스 일, 오 이제 알파는 오가 되겠네요. 그런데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라 버리면 m이 영 돼 버리네요. 알파가 마이너스 일이라 버리면 알파가 마이너스 일, 여기 집어넣었어요. 알파가 일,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니까 m이 영 돼 버리죠. 그러면 안 되겠네. 뭐 알파가 오를 집어넣어 버리면 m이 십이가 되겠네요. 십이. 그래서 양수의 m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십이가 되겠습니다. 십이. 오케이. 됐네요. 그런데 음, 이제 선생님이 이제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음, 그런 거죠. 어떤 이제 어, 좋아요. 좀, 좀 더 길게 얘기합시다. 근데 뭐 이런 것도 괜찮아요. 문제를, 자, 잠깐만 더 설명하기 전에 어, m이 영일 때 뭐 확인해 보는 것도 좋아요. m을 한번 영을 집어넣어 보면 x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죠. x제곱은 일이죠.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어, 확인해 보는 것도 이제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제 알파, 아, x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은 이제 한 근이 이제 a가 마이너스 일일 때 i는 이제 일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할 수 있죠. 그 뭐를 또 얘기하고 싶냐면 이런 식으로 해서 끝내버려도 되는데 음, 성격이 또 그러지 못해서 <laughs> 아, 요거를 이제 이런 거를 자주 쓸 수 있어요. 죄송해요. 좀 길게 할게요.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나왔을 때 야이를 구하라고 할 때 이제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이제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를 쓰겠다. 이게 이제 자연스럽게 머릿속에 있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나중에 좀 어려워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곱셈 공식의 변형을 알겠다 이거죠. 자, 문제와 또 상관없을 수 있지만 답은 나왔지만 좀 더 할게요. 죄송해요. 어, 이렇게 할 건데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제 m이죠. 그러면 이제 m의 제곱 이렇게 될 거죠. m의 제곱, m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또 알파 베타가 이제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가 두 근의 곱이 이제 삼 엠 마이너스 일이죠. 당연히 우리가 이제 이런 거 할 때 이제 알파 플러스 베타가 m이다. 그리고 이제 알파 베타가 이제 삼 엠 마이너스 일이다. 이런 거 적고 시작하는 거니까. 그렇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지금 출제자가 이 i하고 이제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이제 제곱은 똑같은 거잖아요. 괜찮으세요? 그래서 이 값이 주어져 있죠. 이 값이 m의 제곱 마이너스 사, 삼 전개해버릴까요? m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엠이죠. 아, 왜 이렇게 오늘 평소에도 잘 못 적지만 오늘 좀 조금 더 그러네. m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엠 이제 플러스 사 이렇게 되겠네. i가 누가 된다? 이제 사 이렇게 된다 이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곱셈 공식에 이제 어, 변형을 통해서 이제 풀 수 있다 이거죠. 그러면 이제 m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엠은 영 될 거고, 이제 m은 묶어주면 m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니까 m은 영 또는 십이니까 m은 십이를 구해라. 이런 식으로 이제 구할 수 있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혹시 이런 거 모르시는 거 아니, 물론 아직 여러분들이 고일이지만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하고 괄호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하고 똑같은 거예요. 뭐 수학적으로 증명해 줄 수도 있지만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세요. 절대값 이 마이너스 뭐 칠의 제곱이나 괄호 이 마이너스 칠의 제곱이나 똑같은 거죠. 이렇게 똑같다는 거 정도만 그냥 알아주시면 돼요. 똑같다는 것만. 뭐 굳이 이제 수학적으로 이제 증명을 좀 뭐 해야 된다면 이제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라는 것이 예를 들어서 알파가 베타보다 크거나 같거나 알파가 베타보다 작다고 했을 때 양이 양수니까 그냥 나올 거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되는 거고, 양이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이고 나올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될 거죠. 이것도 역시 그냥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하고 똑같죠. 그 정도 이제 생각하시면 되는데 굳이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자, 아, 의미 없다는 게 이 식이 의미 없다는 게 아니고 그냥 저 정도는 그냥 받아들여 달라는 얘기예요. 당연하다. 그냥 여러분들한테 그냥 수학적으로 어, 당연하게 이제 공리 정도로 받아들여 버리세요. 그냥 여러분들이 편하게 쓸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풀어도 되고, 여러분들이 연습해야 될 건 뭐냐면 이제 선생님이 첫 번째 풀어줬던 근설정, 근설정을 해서 근과 계수의 관계, 그리고 곱셈 공식의 변형, 이렇게 풀 수 있어야 되고, 또 이제 두 근의 차공식, 그러니까 이제 에이비씨가 이제 다 실수라는 게 주어져 있죠. m도 양수니까. 그러니까 이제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는 영이라는 이제 이 차 방정식에서 에이비씨가 실수일 때 우리가 이제 두 근의 차를 구하는 공식이 외웠어요. 그러니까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이제 절대값 a분의 루트 d 형태라는 걸 알고 있죠. 그러면 이제, 이제 절대값 a 이렇게 해주고 루트 d라는 것이 이제 저 b의 제곱이니까 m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니까 마이너스 사에이씨, a가 일이고 c가 삼 엠 마이너스 일이죠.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렇게 되겠습니다. 야이가 뭐다? 이렇게 된다. 이거죠. 이렇게. 근데 이제 절대값 a가 일이니까 이거 볼 필요 없죠. 그러니까 이제 어떤, 어떤 뜻이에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해야 될 건 뭐냐면 이제 야이 m의 제곱 마이너스 어, 사, 삼 엠 마이너스 일이 사가 돼야 된다, 돼야, 돼야 된다는 얘기죠. 괜찮으시겠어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뭐 굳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m의 제곱 이제 마이너스 십이 엠 될 거고 사, 사 없어지니까 똑같죠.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이렇게 이제 두 근의 차가 주어졌을 때, 어, 어, 두 근의 차가 주어졌을 때 두 근을 설정해서 풀 수도 있어요. 두 근을 설정해서 풀 수도 있고, 설정한 다음 근과 계수와의 관계, 그리고 이제 곱셈 공식의 변형, 어, 곱셈 공식의 변형, 그리고 공식, 이렇게 세 가지를 편하게 풀 수 있어야만이 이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수학을 이끌어 가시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수학을 공부해 나가시는데. 자, 마지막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는 문제 풀고요. 어, <laughs> 요즘에 이게 조금 이제 체력적으로 조금 지친, 조금 지쳐, 조금, 조금 지쳐가지고, 어, 수업을 이제 많이 못 올려드려서 죄송하고요. 근데 아마 이제 다음 주 되면 큰 일들이 좀 끝나서 예전처럼 조금 많이 올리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물론 많은 분들이 보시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상당히 죄송하고요. 하지만 이제 한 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어, 스피드가 느릴 수는 있지만, 스피드가 느릴 수는 있고 이제 뭐 어, 그럴 수는 있지만 어, 계속 계속 올려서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할 수 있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팅 하십시오. 그리고 수학 어려운 게 맞으니까요. 포기하지 마십시오. 어저께 우리 애들 시험 보는데 시험 점수에 이제 어, 학원 시험을 보는데 시험 못 봤다고 좀 낙담하는 모습들도 보여서 많이 속상했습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자, 이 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고, 이 차 방정식이 주어져 구 번, 자, 공구 번입니다. 공구 번. 이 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고, x제곱 이렇게 주어져 있네. x제곱 주어져 있고, 이제 삼, 이제 k 마이너스 일 엑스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 삼 케이 마이너스 엑스 플러스 k는 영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k는 영 이렇게 주어졌고, 두 실근의 비가 일 대 일합니다. 한글, 우리 실근의 비라가 비로 주어지면 알파 이 알파 이렇게 놓는 건 이제 약속이죠. 음. 모든 실수 k 값은 모든 실수 k 값의 합은 이렇게 주어졌네요. 근데 이제 모든 실수 k 값, k가 여러 개 나오나 봅니다. 근데 이제 일단 저 문제를 좀 떠나서 음, 요런 걸 이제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만 모든 실수 k 값을 물어보면 k 값을 이제 일일이 구해야 되는 경우도 있죠. k 값을 일일이 일일이 구해야 하는 경우도 있고요. 일일이 구해야, 뭐 k 값을 다, 뭐 k가 뭐 삼 차 방정식이면 k 값이 뭐 k, 뭐 모든 실수 k 값인데 k에 대한 삼 차 방정식이면 k 값을 세 개를 일일이 구해야 되는 것도 있고, 이제 뭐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이제 합을 통해서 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갑자기 무슨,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모든 실수 k 값을 구하고 했을 때 k 값을 일일이, 일일이, 일일이 하나하나, 하나하나 구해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어, k에 대한 이제 방정식을 세워놓고, k에 대한 이제 방정식을 만들어 놓고, 이제 뭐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어, 모든 실수 k 값의 합을 구할 수도 있다. 이 정도는 상식적으로 알아두십시오. 모든 실수 k 값 이런 말 나오면 k 값을 일일이 구할 수도 있지만 어, k 값을 이제 한 번에 구할 수도 있다. 어, 왜 그러냐면 합이니까, k 값의 합이니까 일일이 구한 다음에 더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냥 한 번에 이제 구해버리는 경우도 있다. 그 정도는 상식적으로 머리에 있어줘야만이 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음, 한글을 알파, 다른 거를 일 알파로 놓은 이유는 이제 출제자가 이제 어, 전제 조건으로 주어진 거고요. 뭐 실수로 주어졌다는 건 얘가 지금 실계수 방정식이니까 어, 편하게 생각하고 어떤 뭐 오류도 없을 거니까 여러분들이 배웠던 거 그냥 편하게 쓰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알파 플러스 이 알파 넘어왔으니까 두 근의 합 삼 알파 될 거고, 두 근의 곱은 이제 이 알파 제곱 될 거죠. 항상 이제 여러분들 고등학교 일 학년이니까 근과 계수와의 관계는 거의 모든 문제에서 적고 들어간다, 이렇게 보셔도 괜찮아요. 자, 두 근의 합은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삼 이제 k 마이너스 일 되겠죠. 그죠? 여기가 일이니까 일이니까 마이너스 a분의 b에서 항상 마이너스 a분의 b에서 앞에 있는 최고차의 계수가 일이면 양이 필요 없는 거죠. 당연히 이제 일 차항의 부호가 바뀐다, 이런 식으로 좀 얘기해 주시면 좋아요. 자, 두 근의 곱은 어떻게 될까요? k 이렇게 되겠네. k 이렇게 되겠네. a분의 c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제 또 감사드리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어, k에 대한 이제 방정식을 만들어 버리겠다 생각을 해야 될 건데, 여기 지금 어, 출제자가 아름답게도 여러 가지가 주어져 있습니다. 어떻게 주어져 있냐면, 아, 이걸 또 이제 어떻게 풀어줘야 이제 예쁠까요? 뭘 고민하고 있냐면, 문제가 어려워서 고민하는 게 아니고, 이제 아, 오케이, 오케이. 삼으로 이렇게 나누니까 편하네. 삼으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네. 어, 바로 집어넣어 버려서 푸는 게 좋겠습니다. 집어넣어서 풀어버리면 t에 대한 방정식이 바로 나와버릴 거니까. 근데 우리가 이제 이 알파의 제곱이니까, 알파의 제곱이니까, 이거 이제 이 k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봐도 되죠. 뭐, 알파의 제곱이라니까 a의 이제 제곱일 거니까 마이너스 없어질 거니까 되겠네. a가 이제 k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요거 이제 전개를 좀 하면 이 케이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은 k 되겠죠. 그러면 요거, 아니, 눈치, 눈치 좀 챈 학생들 있을 것 같아. 이 케이의 제곱 이거 하게 되면 마이너스 사 케이죠. 마이너스 사 케이. 이제부터 전개 안 해도 되는데 전개 하실 거야 아마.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케이는 영 이렇게 되겠네요. 그런데 이게 왜 이제 필요가 없냐면, 이제 우리가 이제 k 값의 합을 물어봤으니까, 네, 이제 이거 이 예쁘게 적으면 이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뭐 어떻게 적어도 예쁘진 않, 뭐 <laughs> 미안, 똑같이 적었네. 어, 이거부터 적으려고 했는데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마이너스 a분의 b를 구하면 되죠. 그러면 이제 어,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사 돼서 이 이렇게 되겠네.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답은 몇 번? 답이 오 번이네. 뭘 잘못했나요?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선생님이 이제 이거 계산을 안 <laughs> 내가 미쳤나봐요. 이 케이 제곱 이거 일로 오면 마이너스 오 케이죠. 아, 플러스 이는 영이죠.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이분의 에서 이렇게 해서 아, 마이너스 아, 이분의 이렇게 해서 이분의 오 이렇게 되겠네.
음. <laughs> 아니, 실수해도 저 다시 안 찍어요. 그냥 갑니다. 이분의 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굳이 k 값을 다 구할 필요 없죠. k에 대한 이차 방정식이니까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로 구하면 되지. 얘를 뭐 k, 이 케이 이렇게 하고 뭐 이, 일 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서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이렇게 k는 이, 오, k는 어, 이분의 일에서 두 개를 굳이 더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 이제 하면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칠 번, 팔 번, 구 번 열심히 공부하셔서 꼭 여러분들이 수학이 조금씩 쉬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할 때 선생님이 조금 더 공손하지 못한, 못한 것 같아요. 다음번에 더 이렇게 공손히 손 모아서 <laughs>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하는 제자님이니까 제가 이렇게 손을 모으는 겁니다. 자, 항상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